반갑습니다. 오늘의 성경 강의는 제16강 2부가 되겠습니다. 16강의 주제는 단지파는 왜 성경상에서 사라져야 했던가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2부는 2부 핵심 내용은 삼위일체의 확실한 개념과 창세기의 허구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제1부에서는 삼위일체의 확실한 개념과 창세기 허구성에 대한 검토와 아울러 야곱이 제3대 장자 축복을 받는 내용까지 알아보았고, 금일 제2부에서는 제4대 선민 단군 할아버지와 단지파가 성경상에서 사라져야 했던 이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야곱의 12아들에 대한 장래 예언 내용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가 받게 될 장자권을 가로챈 셈이 되어 후환이 두려워 멀리 떨어져 있는 외삼촌 집으로 피신을 하였고, 그곳에서 외삼촌의 딸 라헬이 마음에 들어 정혼을 하고 외삼촌과의 약속대로 7년간의 봉사에 들어갔으며, 7년의 봉사 기간이 끝나자 혼인식을 올리고 초야를 치른 다음날 아침에 보니 정혼녀인 라헬이 아니고 라헬의 언니 레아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상황은 끝난 상태였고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외삼촌의 설명과 함께 다시 7년을 더 봉사하도록 요구받고 라헬과의 살림살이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야곱 또한 나이 들어 기력이 쇠하여져 12아들에 대한 장래를 예언하게 되는데 12명의 아들들 중 가장 의미 있는 세 아들에 대한 것만 아래에 인용하겠습니다. 우선 야곱은 4명의 부인을 통해 12명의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 이름과 출생 순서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로 속에는 바로 출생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 4명의 부인은 본처 라헬과 라헬의 언니가 되는 첩 레아와 그리고 본처 빌하의 여종인 본처 라헬의 여종인 빌하와 첩 레아의 여종인 실바, 이렇게 해서 부인은 4명이었습니다. 이 4명은 출신에 따라서 등급이 지어집니다. 가장 높은 등급이 바로 본처 라헬이며 그 밑에 등급이 첩인 레아가 되고, 그리고 마지막 등급은 여종들이 그 마지막 등급이 되겠습니다. 그 창세기 49장 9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홀이 함께하는데 실로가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여기서 홀은 고대 왕들의 권력의 상징으로 약 1.5m 정도 되는 길이의 막대기에 장식하여 만든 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로는 히브리어로서 구세주라는 뜻입니다.
유다는 첩 레아가 낳은 넷째 아들의 이름입니다. 바로 지금 세상에서 구세주로 추앙받고 있는 예수의 조상인 것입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왕권이 함께하는데 구세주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이 왕권은 단순한 왕이 아닙니다. 바로 구세주라는 것입니다. 구세주는 구세주인데 참 진짜 구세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구세주가 되는 실로가 오면은 그 왕권은 끝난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 실로가 오시기까지만 홀이 함께한다는 것은 이런 한계장치, limit switch를 달아놓은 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49장 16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단은 이스라엘 한 지파같이 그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의 뱀이요 첩경의 독사리로다. 말굽을 물어 그 탄자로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이 단은 심판자 또는 재판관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야곱의 다섯 번째 아들이며 우리의 국조이신 단군 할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섯 번째 아들인 단에게 심판권과 구원권을 준다고 했습니다. 이 심판권과 구원권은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권한은 절대 아닙니다. 오직 구세주만의 권한 안에 들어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섯 번째 아들인 단에게 심판권과 구원권을 준다는 것은 단의 후손 가운데서 구세주를 불러일으킬 것이라는 하나님의 어중이 바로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구세주의 권한을 준다고 하면서 마귀요 사탄으로 상징이 되는 뱀이라는 이미지를 덮어 씌워놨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분명히 장자권은 단에게 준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나 마귀요 사탄이라는 사탄으로 상징이 되는 뱀이라는 이미지를 덮어 씌워놓은 이유는 바로 아무도 그 형제들이 그 누구도 단에게, 다섯 번째 아들인 단에게 장자권이 갔다는 사실을 절대 눈치채지 못하게 은폐시킨 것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9장 22절에 26절까지입니다. 요셉은 본처 라헬이 직접 낳은 첫 번째 아들입니다. 야곱의 아들을 치면 11번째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요셉의 활이 도리어 경강하며 그의 팔이 힘이 있으니 야곱의 전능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그로부터 이스라엘의 반석이 목자가 나도다. 네 아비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니라.
반석은 넓고 편편한 바위를 일컫는데 이스라엘의 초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세 아들 중 누구에게 장자권이 가더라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그런 내용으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장래에 대한 예언 내용 중 가장 의미 있는 상기 세 아들 중의 한 사람이 되는 단에게 장자 축복이 임하였음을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 심판권과 구원권이 단에게 간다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사라진 장자 축복 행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장자 축복이라는 행사가 왕가에서 세자를 세워 다음 대에 왕위를 잇게 하는 것과 같이 중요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왜 3대 가주인 야곱까지만 장자권이 이양된 것으로 되어 있고 야곱의 12아들에 대한 장래 예언 장면이 등장하는 창세기 49장에서는 어떤 아들에게도 장자권이 임하였는지가 명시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즉 어느 아들이 다음 세대, 다음 4대 가주가 되는지 알 수 없는 상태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의 주인공 하나님이며 또 죽을 인생을 영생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구세주도 거명되어 있습니다. 구세주의 출현 조건이 담겨있는 성경을 아래에 인용하기로 하겠습니다. 바로 이사야서 59장 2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 중에 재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이 구속자는 구할 구자, 속전낼 속자, 사람자자. 이 뜻은 속죄금을 구해서 감옥에 갇혀있는 죄인을 풀어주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속죄금은 현대판 보석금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구속자는 바로 구세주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구세주는 야곱 중에서 나타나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죄과를 떠난 자에게 임한다. 죄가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세주는 야곱의 후손 가운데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할 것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자권 이양은 구세주가 출현할 때까지 계속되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지만 성경에서는 완벽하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 이유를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약속에 의해 본처의 장자가 된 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야곱의 결혼생활 이후 첩인 레아는 순차적으로 4명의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때까지 본처 라헬은 수태조차 못한 상태가 되어 남편에게 나의 요정 빌하에게 들어가라. 그가 아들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를 인하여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시녀 빌하를 야곱에게 첩으로 주며 야곱이 그에게 들어갔더니 빌하가 잉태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았으며 그 아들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다고 기록되었고 단은 심판자, 재판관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처럼 단은 남편과 약속에 의해 본처 라헬의 장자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장자권을 이양받은 아들을 간음할 수 있는 방법이 아주 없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 로마서 9장 7절에서 8절까지 기록을 통해서 그것을 짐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칭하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 받느니라는 내용에서 야곱의 12아들 중 어느 아들에게 장자권이 임하였는지를 특정할 수 있는 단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야곱은 12명의 아들을 두었습니다. 그러나 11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한 사람만이, 약속의 아들 한 사람만이 약속의 자녀로 하나님의 씨로 여기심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 중 약속에 의해 태어난 아들은 다섯 번째 아들인 단밖에 없습니다. 단은 비록 본처 여종 빌하의 소생이지만 남편 야곱과 본처 라헬과 약속에 의해 본처의 장자가 된 유일한 약속의 아들입니다. 야곱의 몸에는 하나님의 거하심으로 야곱의 약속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됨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이 약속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단은 그 형제들에게는 본처 여종이 난 아들로 각인될 수밖에 없기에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깊은 신비가 숨어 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구세주는 당연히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 가운데서 출현하도록 되어 있으며 그 중에서 장자 축복을 받은 아들의 후손 가운데서 출현함이 당연한 것입니다. 심판권과 구원권은 오직 구세주만의 권한 안에 있는 것이니 약속의 아들인 단에게만 그러한 권한이 주어졌다는 것은 구세주가 단의 후손 가운데서 출현할 것임을 예정해 놓은 것이므로 장자권이 단에게 임하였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자의 정확한 신분적 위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으로부터 당신의 백성으로 택함받은 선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인 아브라함을 당신의 백성으로 선택한 이유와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가 성경에 명시적으로 기록된 곳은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초대 선민 아브라함이 어떤 위치에 있는 존재인지가 기록된 성경이 있어 그것을 인용하겠습니다.
바로 베드로전서 3장 6절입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복종한 것 같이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함으로 그의 딸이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을 주라고 칭하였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아브라함의 처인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12장 29절에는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니라. 바로 하나님이 주라 구세주가 되신다는 뜻입니다. 이 내용에서 아브라함 속에는 하나님이 거하시고 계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하나님이 저 높은 공중하늘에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성경 출애굽기 아까 앞에 인정을 했습니다. 29장 45절에서 46절까지는 사람 속에 거하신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하나님은 장자 축복을 받는 아들에게 옮겨져 그의 몸에 거하시고 다음 뒤에 장자 축복을 받는 아들에게 다 옮겨 다시 거하게 됨을 의미하는 성경이 존재하여 그 구절도 아래에 인용하겠습니다. 바로 마태복음 22장 32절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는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하시니. 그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당신의 백성으로 선택하시고 그 몸에 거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죽기 직전에 장자 축복을 받는 아들 이삭의 몸으로 하나님을 옮겨드리고, 그리고 이삭 또한 기력에 처해서 죽기 직전에 장자 축복을 받는 야곱의 몸으로 하나님을 옮겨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강조를 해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간의 종교단체에서 무엇을 열심히 믿으면 죽어서 하나님이 계시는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임을 이곳에서도 또한 아울러 심판을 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인용된 이사야서 59장 20절 내용에서 구속자, 즉 구세주는 야곱 중에서 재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실 것이라 천명되었으니 구속자가 출현할 때까지는, 즉 구세주가 출현할 때까지는 계속 장자권이 승계되어야 할 것으로 판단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의 12 아들들에 대한 장래 예언 말씀에서 장자 축복이라는 단어가 어떤 아들에게도 사용되지 않았고 그 이후로는 성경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과연 인간으로서는 장자 축복 관련된 사유와 목적을 절대 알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영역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뱀에 물려 죽게 된 사람을 살리는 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단에 대한 축복 내용에서 뱀과 독사가 된다는 것 때문에 사람들은 사탄이요 마귀를 오인하여 단의 후손 가운데서 구세주가 출현하리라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게 해놓았으므로 오히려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들 중에는 단지파에서 적그리스도가 출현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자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독사는 사람을 죽이지만 죽을 사람을 살리는 역할도 하게 됨을 상징하는 사건이 민수기에 등장합니다. 바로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민수기 21장 6절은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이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합니다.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고생하고 있던, 노예로 고생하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어내신 목적이 그들 중에 거하시기 위해서 인도하여 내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기껏 인도해 내오시고 왜 뱀을 보내서 물어 죽이게 합니까? 그 일이 어떤 상황에서 그런 일이 발생되느냐면 홍해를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다다랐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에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 모습이 하도 괘씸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서 물게 합니다. 뱀에 물린 자들 중에는 죽은 자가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불뱀들을 백성에게 떠나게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해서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 적 살더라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방금 인용된 내용에서 불뱀에게 물린 자마다 죽는다는 것은 불뱀이 바로 독사라는 것이며, 그렇게 독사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 적 살더라고 기록된 것은 죽을 사람을 살리는 역할을 하는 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은 선악과의 독으로 인하여 다 죽을 수밖에 없으므로 독사에 물려있는 것과 동일한 신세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살리는 존재의 구세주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신분에서 자신 속에 있는 마귀의 영인 욕심을 죽여 순교시킨 결과 구세주가 된다고 기록된 이사야서 7장의 처녀가 낳은 임마누엘이요, 그리고 이사야서 59장의 재과를 떠난 야곱의 자손인 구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살려주는 영인 마지막 아담이 사람을 살리는 뱀인 독사로 표현된 것이라는 이치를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약속의 아들인 다섯 번째 아들 단에게 장자권이 임하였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단지파가 성경에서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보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야곱의 12 아들들이 장래 예언 말씀에서 장자권이 어느 아들에게 임하게 되는지가 전혀 표현이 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단지파가 성경에서 사라져야 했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이유는 바로 다음과 같은 것으로 판단되며 이로써 천손민족 단지파의 존재가 완벽하게 성경과 현실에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비록 야곱의 가족이 전부 선민이지만 사람은 모두 죽을 수밖에 없는 마귀의 종이 되는 상태이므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적이 되기에 하나님의 미래에 대한 비밀을 다른 형제들이라 하더라도 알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예 출생할 때부터 본처 여종의 소생으로 태어나게 한 것입니다. 여종에게서 태어난 아들이 장자권을 이양받게 되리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한 구세주 출현 시까지는 장자 축복을 받은 단지파의 행적이 드러나지 않아야 하기에 사용하는 언어도 감춰지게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사용하는 언어는 히브리어입니다. 그런데 그 중동 땅에서 동방의 땅끝 땅 모퉁인 우리 한반도까지 이주하는 그 긴 시간 동안 그 사이에 히브리어는 없어지고 우랄 알타이어로, 지금 우리들이 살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우랄 알타이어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1차 병적조사와 2차 병적조사까지는 단지파가 성경상에 존재하지만 요한계시록에서 각 지파별로 12,000명씩 입맞은 자 14만 4천 명이 거론되는 12지파 중에는 단지파는 사라지고 없으며 요셉의 장자인 므낫세 지파가 그 자리를 대신하게 함으로써 단지파의 존재를 성경상에서도 완벽하게 감춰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41장 1절로부터 9절까지의 내용을 통해 단지파의 후손들에게는 구세주가 출현할 장소를 추측할 수 있도록 관련 단서를 남겨놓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구절을 보겠습니다. 섬들아 잠잠하라. 동방에서 의인한 사람을 불러일으키리니 열국 왕들이 다 와서 굴복하리라. 땅끝 땅 모퉁이에서 너를 불러일으키리라. 동방이라면 예로부터 우리나라와 일본을 일컫습니다. 그런데 서두에 섬들아 잠잠할 거요. 일본은 제외시켰습니다. 그러면 모퉁이 땅인 우리나라만 남습니다. 바로 우리나라에서 참 구세주가 되시는 동방의인이 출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동방은 예로부터 우리나라 일본을 가리키고 있으며 섬나라 잠잠하라고 하여 섬나라인 일본은 제외되니 모퉁이 땅인 우리나라가 동방의인이 출현하실 곳임을 명시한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단군 할아버지 후손들이 살고 있는 천손 지국이니 당연히 구세주가 출현하시도록 예언된 곳, 예정된 곳임을 단언하게 됩니다. 우리 한민족의 국조 단군 할아버지께서는 하나님과 약속의 자녀이며 장자권을 통해 하나님의 신을 물려받은 천손이니 단군 할아버지 후손들이 살고 있는 한반도에서 출현하는 동방의인 앞으로 열국의 왕들이 다 와서 굴복을 하게 된 왕중왕, 즉 구세주가 출현하신다고 예언된 것이며 우리 한민족이야말로 온 세상에 우뚝 설 수밖에 없는 천손민족이 틀림없으며 최근 들어 우리 한민족의 문화적 우월성이 세상에 드러나고 세인들이 칭송하고 있다는 것은 이제 왕중왕 되시는 동방의인 창구세주의 역사가 온 세상에 알려질 때가 목전에 다다랐음을 방증하는 것이라 여겨집니다. 그리고 단군 할아버지께서 이스라엘 민족이었다는 것을 입증하는 이 유물이 있습니다. 이 유물들은 지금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그 문자는 고대 히브리어입니다. 이 뜻은 고대 히브리어는 이런 글자인데 현대 히브리어는 이런 모습입니다. 글자 뜻이 뭐냐? 도착했다. 도착했다는 것은 어디선가 출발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유물, 이 와당입니다. 수막새, 기와장, 그 수막새, 순놈 기와 끝에 있는 동그란 것이 그 꽃, 그 말입니다. 여기 수막새에 기록된 내용은 어떤 뜻이냐면 오엽화와 단결하여 신의 나라에 들어가요. 이 오엽화는 바로 우리 무궁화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고대 히브리어를 해석한 분은 그 당시 서울대학교 종교학과 교수였던 고 신사훈 박사님께서 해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왼쪽과 오른쪽의 내용이 다릅니다. 왼쪽은 자문을 지휘하는 사사가 통치한다. 오른쪽은 성도가 모여 기도함으로 회복된다. 무엇이 회복되느냐? 하늘나라가 회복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조금 전에 본 그 고대 히브리어는 언제적 히브리어냐? 지금으로부터 약 3500년 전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초기에 사용했던 히브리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17강 주제는 사람들은 구세주를 어떻게 알고 있으며 또 얼마나 알고 있을까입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